최상목 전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한덕수 전 국무총리의 재판에 증인으로 나와 12·3 비상계엄 당일 윤석열 내란 수괴를 만류했지만 윤 내란 수괴는 이미 돌이킬 수 없다고 했고 한덕수가 직접 반대 의사를 표시하는 모습은 못 봤다고 증언했습니다. 최상목의 기억은 너무 쉽게 변하고 있습니다. 기억이란 게 이렇게 편리하게 변할 수 있는 거였나? 12·3 비상계엄 사태. 그 혼란의 한복판에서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는 윤석열 내란 수괴에게 계엄은 절대 안 된다고 직접 만류했다고 말했습니다. 그런데 몇 시간 뒤 법정에서 그는 전혀 다른 말을 꺼냈습니다. 그런 기억은 없다. 한 번은 분명히 말했고 다음 순간엔 사라진 기억. 선택적 기억상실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. 더 문제는 여기서부터인데요. 당시 기재부 장관용 비상입법기구 예비비 마련 문건. 이걸 받은 정황이 그대로 CCTV에 찍혀 있는데 최상목은 안경을 안 써서 글씨를 못 봤다고 했습니다. 형광펜까지 칠해진 문건인데 말이죠. 게다가 그는 그날 밤에도 계엄은 안 된다고 다시 말했지만 정작 정부가 준비하던 행동지침에는 계엄 이후 바로 사용할 예비비 계획이 담겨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됩니다. 말과 행동, 기억과 기록이 서로 충돌하는 순간입니다. 권력이 걸려있을 땐 기억이 흐려지는 게 아니라 골라서 사라지는 것일지도 모릅니다. 이건 단순한 기억의 문제인가, 아니면 진실을 피하려는 계산된 침묵인가? 국민이 보는 앞에서도 거짓말을 일삼는 최상목. CCTV가 공개됐는데도 부인하는 최상목. 도대체 얼마나 썩은 걸까요? 많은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